어, 왔다! 들어왔다! 왔다! 죽여! 때려 죽여! 때려 죽여! 돌격! 돌격! 때려 죽여! 때려 죽여! 때려 죽여! 때려, 때려 죽여! 그렇지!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야, 시작 안 했으니까 어딨어? 어, 자, 준비. 시작! 저기 찍고 오시면 돼요. 그렇지. 무빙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오. 오. 뭐야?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야, 시간초 오른쪽 위에다가 두는 게 낫나? 여기 위에 괜찮아요? 이쪽 위에 여러분? 꽤 크다고? 이게 적당한 것 같은데 크기? 큰가?
나와라 다크몬!
아, 좀 작아도 괜찮을 것 같다고? 어, 어떻게 어떻게 꺼내? 어, 다시 넣어봐.
<laughs> 야, 야, 나 어떡해. <laughs>
가장 빠르게 저기 똥물 하늘 안 날고 그냥 뛰어가서 가장 빨리 저기 똥물 가는 사람이 대장이야. 알겠어? 어, 시작. 어, 그렇지. 빨리 뛰어! 아, 저 뭐야? 그렇지. 어, 하늘 나는 거 안 돼. 하늘 나는 거 안 돼요. 어, 야, 도미노가 제일 빨리. 야, 너네끼리 왜 경쟁해? 그렇지. 어, 어, 죽일 수도 있지. 어, 빨리 가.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쟤 누구? <laughs> 어, 야, 이응이응이 일 등이야. 이응이응이 일 등이야. 빨리 가세요. 어, 뚜비가 치열, 뚜비가 추열했어. 과연? 아, 오케이. 이응이응이 너네 대장이야. 다 올라와.
보디가드는 몸으로 때워야지.
어, 야, 보디가드는 몸으로 때워야 된대. 어, 너네 빠루. 빠루로 합시다. 빠루로. 빠루로 쟤네들이 붙으면은 가서 잡고, 몇 명은 잡고 몇 명은 나 주위에서 총알 막아줘야 돼. 그래, 야, 저 대장 봐봐. 저렇게 빨리 가. 너네는 뭐해? 대장 저렇게 왜 나 아무도 안 지켜? 왜 나 아무도 안 지켜? 어? 일단 만약에 저기 온다. 어디 어디 막아야 돼? 이 밑에 막아야 되고, 이 옆에 양옆에 막아야겠지. 어? 근데 왜, 아, 왜 여기 밑에 왜 아무도 안 막았었어? 그럼 내가 저기 있다 하면은 니들이 막고 있는 거 무시하고 바로 나한테 달려와서 나 막아줘야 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다 모여. 다 모이세요. 화이팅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면 어떻게 화이팅해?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laughs> 다 다르잖아. 어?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파이팅 해야지. 알겠지? 어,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좋았어. 그렇지. 자리 위치로. 위치로.
왜 나 아무도 안 지켜? 한 명쯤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아무도 내 옆에 없어? 어? 그렇지. 이런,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 네 명. 이쪽에 한 명이잖아. <laughs> 이쪽에 한 명이잖아. 어? 분배 잘해, 분배. 대장 어딨어? 대장이 나 지켜. 주, 옆에서. 어, 좋아. 자, 준비. 시작! 자, 시작했어요. 자, 보이면은 바로 때려 죽여. 보이면 바로 때려 죽여. 어딨어, 어딨어? 낙하산으로 와? 그렇지. 어, 왔다! 들어왔다! 왔다! 죽여! 때려 죽여! 때려 죽여! 돌격! 돌격! 때려 죽여! 때려 죽여! 때려 죽여! 때려, 때려 죽여! 그렇지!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좋았어. 아주 좋아. 우리 호흡 완전 좋다. 어, 좋아, 좋아. 다크 그 변태 녀석 밑으로 올 가능성이 커. 밑에 몇 명 보고. 그렇지. 위치 보고해, 위치 보고해! 위치 보고해. 어딨어? 똥물에 있어? 똥물 골목 내가 봐야겠어. 궁금해 죽겠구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들어와, 들어와! 멀리서 총 쏘는 거 못 이겨. 들어가, 들어가. 멀리서 총 쏘는 거 못 이겨. 들어와, 들어와. 이 분 십구 초 남았다. 이길 수 있어. 우리 이길 수 있어. 들어왔다! 얘들아, 들어왔다! 얘들아! 나 쏜다! 얘들아! 나 보호해라! 얘들아, 나 보호해라. 얘들아, 얘들아, 나 보호해라! 얘들아! 얘들아. 어딨어? 아직 저거 하나를 못 잡아? 얘들아! 저거, 저거, 길막하지 마! 얘들아, 저거 봐. 이걸 하나를 못 잡는다고? 내려와! 빨리 내려와! 썬더 뭐하는 짓이야! 썬더! 이 새끼야! 썬더 죽여! 썬더 길막하잖아. 빨리, 얘들아! 나 육십칠이다. 피 육십칠이다. 빨리, 빨리 죽여라. 아, 빨리 죽여라. 나, 빨리 죽여라. 그렇지. 어, 피 이십육이다. 나 피 이십육이다. 이 멍청이들아! 나 피 이십육이다. 어? 나 이십육이다. 빨리 모여, 빨리 모여. 집합해. 어디서 보디가드 이 한 명 뭐야? 왜 니밖에 없어? 빨리 와. 나 피 이십육이다. 빨리 와. 어. 빨리 지켜. 양옆 밑에 다 양옆 지켜. 양 나 쳐다보지 마. 나 쳐다보지 마. 양옆 밑에 다 지켜 빨리. 나 쳐다보지 말라고. 야, 양옆 지켜. 온다, 온다. 일 분 남았다. 다 내 앞으로 와. 다 내 앞으로 와. 여기 앞에 다 길막해. 이쪽으로 와. 이쪽에. 이쪽으로 빨리 와. 이쪽 소리 난다. 빨리 와. 내 앞에 다 막아. 내 앞에 다 막아. 내 앞에 일렬로 다 서. 그렇지. 일렬로 다 서. 일렬로 다 서. 일 분 남았다. 오십구, 오십팔, 오십칠. 수류탄이다. 수류탄이다! 이 멍청한 놈들아! 왜 진 거 같아? 뭐가 문제였어? 나 때문이야?
어, 우리 왜 진 거 같아? 팀워크가 안 좋았어. 어? 아니 저 하나를, 아니 수류탄 문제가 아니야. 마지막 오더? 나와, 첨프 나와. 첨프 나와. 내 문제야? 이 멍청이가? 야, 어? 다 대가리 박아. 다 대가리 박으세요. 짜증나니까 다 대가리 박으세요. 일어서. 어. 다시 대가리 박아. 꼴등배기 식으로. 다시 대가리 박아! 다시 대가리 박아. 어? 오 초 준다. 오, 사, 삼, 이, 일, 영. 너 뭐 바닥에 개미 구경해? 개미 구경하냐고. 야, 개미 구경해? 새끼가 일어서. 어, 다시 일어서세요. 빨리 일어서세요. 음, 좋았어요. 비록 우리가 졌지만 나쁘지 않았어. 어, 다음에 하면은 그때 잘 지킬 수 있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가, 이제 가. 꼴도 꼴도 보기 싫어. 다 가. 야, 가. 안 먹어. 수박 안 먹어. 다 가. 어, 뭐야? 어, 뭐야? 초사이어인이야? 어, 어, 좋아. 어, 멋있어. 오. 그럼 뭐해? 나 하나 못 지키고. 어? 니가, 니가 초사이어인인데 나 하나 못 지켜?